과거 난제와 현재 기후, 같은 실마리. 안녕하세요. Earth Issue입니다. 20세기 초 아인슈타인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물리학자로 불렸습니다. 그는 상대성이론으로 우주의 법칙을 새롭게 정의했지만 끝내 풀지 못한 난제가 있었습니다. 그 난제는 한 세기 넘게 과학자들을 괴롭혀왔죠. 그 문제는 단순히 수학적인 방정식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가진 모든 이론과 실험 도구로도 설명되지 않는 현상이었죠. 아인슈타인은 생애 내내 고민했지만 결국 해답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100년이 지난 지금 최신 연구진은 인공지능, 슈퍼컴퓨터, 그리고 양자 물리학을 동원해 그 난제의 실마리를 찾아냈습니다. 연구진이 밝혀낸 핵심은 단순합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현상에도 숨겨진 패턴이 있다는 사실. 그 패턴을 찾아내면 설명할 수 없는 듯 보이던 세계도 과학의 언어로 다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물리학 난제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또 다른 난제와 닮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구의 기후 변화입니다. 기후는 수많은 변수와 복잡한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방정식입니다. 온도, 바람, 해류, 태양활동, 인간의 산업활동까지 그 어떤 단일 이론으로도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후 예측은 21세기의 최대 난제라고 불리죠. 하지만 최근 기후 과학자들은 아인슈타인의 난제를 푼 연구자들과 비슷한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초정밀 위성 데이터, 인공지능 기반의 기후 모델, 그리고 슈퍼컴퓨터 시뮬레이션. 이 모든 것을 통해 지구의 미래를 점점 더 정확히 그려내고 있습니다. 즉, 과거 과학자들이 수학적 난제를 극복했듯이 우리도 지구 기후라는 난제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 연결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아인슈타인이 멈춰선 자리에서 다시 출발한 과학자들처럼 우리가 직면한 기후위기 역시 다음 세대가 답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이 되는 것이죠. 물론 아직은 길이 멉니다. 아직도 많은 부분이 불확실하고 예측 불가능한 영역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의 과학 난제가 결국 풀렸듯 기후라는 인류의 난제 역시 협력과 기술로 풀어갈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놓친 실마리. 우리가 직면한 지구의 난제. 그 사이엔 같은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도 결국 인간은 해답을 찾아낸다. 이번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구독 한 번으로 세상이 돌아가는 핵심 지식을 매일 단 3분 안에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눌러두시면 내일 아침이 달라집니다.